여기서 공연하셔도 되죠? 여기서 공연할 때 차 기다리고 있어요. 차가 안 와서 잠깐 네, 지금 차가 와야 되니까요. 여기서 같이 구호 한번 외치고 장풍 공연도 들으면서 우리의 목소리를 더 많이 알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한국 정부와 한국 기업은 팔레스타인 집단 학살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공모자입니다. 우리는 공모자가 되기를 거부하며 이곳에 있습니다. 한국 석유공사가 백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는 다나 페트롤리엄은 가자 앞바다의 가스전 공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피 묻은 돈을 벌겠다고 집단 학살에 공모하는 한국 석유공사, 우리가 그만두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네, 우리 서명운동 계속하고 있으니까요. 한국 석유공사의 다나 페트롤리엄에 대해서 규탄하고 당장 철수할 것을 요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한국 석유공사는 가스전 공사 중단하라! 네, 저기 리듬이 안 맞아서 좀 이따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국 기업은 무기공급 중단하라!
한국 기업은 무기공급 중단하라!
한국 정부는 이스라엘의 무기공급 중단하라!
한국 정부는 이스라엘 무기공급 중단하라!
어, 좋네 이거. 어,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세 명 중 한 명이 기아학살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구호물자 반입차단 중단하라!
이스라엘은 구호물자 반입차단 중단하라!
이스라엘은 가자지구 기아학살 중단하라!
이스라엘은 가자지구 기아학살 중단하라!
네, 영어 구호하고 그리고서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차가 올... 아, 네. 영어 구호 두 번만 두 번만 하겠습니다. Free, free Palestine!
Free, free Palestine!
Free Palestine!
Free, free Palestine!